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 중 세 가지 명절을 반드시 지켜야 했습니다. 유월절과 오순절, 초막절이 그 바로 세 개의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초막절에 관한 말씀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던 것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광야에서 초막 생활했는데도 건강을 지켜줬고 믿음을 지켜줬고 먹을 것 입을 것 다 주신 것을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을 다른 이름으로는 수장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수장절은 곡식을 거두어 창고에 모았다는 뜻입니다. 곡식을 모아 드린 후에 드렸던 절기가 바로 이 수장절입니다. 그리고 이 절기는 다시 장막절이라고 불려집니다. 광야에 장막을 짓고 장막 생활했던 것을 기억하는 명절입니다. 그래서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 이건 같은 단어입니다. 명절에는 아름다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아름다운 명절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명절을 보내고 있는데 명절은 아름다움이 있어야 돼요. 인생도 아름다워야 되고 가정도 아름다워야 되고 사는 것도 아름다워야 됩니다. 아름다운 인생을 살려고 하면은, 아름다운 삶을 살려고 하면은, 아름다운 명절을 보내려고 하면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함께 즐거워하기. 함께 즐거워하기. 오늘 본문 14절에 말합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명절은 즐거워야 되는 겁니다. 명절은 즐거워야 돼요. 인생도 즐거워야 되고 신앙생활도 즐거워야 되는 겁니다. 즐겁게 사셔야 된단 말입니다. 즐거움이 없는 명절은 명절이 아닙니다. 즐거움이 없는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즐거움이 없는 인생은 비참한 것입니다. 어떤 잡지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어느 교회에 낮 12시만 되면 찾아오는 초라한 노인이 있으셨어요.
매일같이 난 12시만 되면 교회를 찾아오는 거예요. 목사님은 노인에 대해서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관리집사님에게 말씀했어요. 사연을 한번 물어보라고. 관리집사님이 노인을 만나서 어찌 오셨습니까? 기도하러 왔지요. 잠깐 그냥 머무르다 가시던데요. 나 참, 나는 올해 기도할 줄을 몰라요. 그냥 12시만 되면 예수님 저 왔어요. 저 짐이에요 하고 가는 거야. 그래도 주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거든 하면서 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얼마 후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근데 그 노인이 병원에 입원한 이후에 병원 분위기가 항상 웃음꽃이 피는 거예요. 간호사가 이상하다 생각해서 물었어요. 할아버지, 병실에 있는 분들이 하나님 할아버지 덕분으로 즐거워하던데요. 무슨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래요, 간호사 선생, 나는 항상 기뻐요. 내 방문객 덕분이야. 날마다 그분이 나를 기쁘게 하거든. 날마다 찾아오는 방문객이라니요. 한 명도 안 오시던데요. 언제 오시나요? 날마다 12시가 되면 오셔. 그분은 나를 쳐다보면서 싱긋 웃으면서 짐 날새 나 예수네. 이 노인은 자기가 건강할 때 예배당에 가서 잠깐 주님을 배웠는데 자기가 병원에 입원해 있으니까는 매일같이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 예수네 짐 하면서 인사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너무 기쁘니까, 내가 행복하게 사니까 병원에 같이 있는 사람들도 다 즐거워, 다 기쁨이 있어. 그렇습니다. 즐거움이 없는 신앙생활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기쁨이 없는 명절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함께 즐거워하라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 주의 종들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여러분, 인생은 중요한 거예요. 신앙생활은 중요한 거예요. 뭐가 중요해요? 함께 즐거워하기. 여러분, 혼자 즐거운 건 즐거운 게 아니에요. 함께 즐거워하기. 어느 작은 마을에 국밥집이 있었어요. 어느 날 아이와 할머니가 국밥집에 들어와서 국밥을 두 그릇을 시키지 못하고 한 그릇을 시켰어요. 할머니는 아이에게 그 국밥을 건네주고는 맞은편 앉아서 깍두기 한 개를 입에 놔놓고 오물오물 드시며 손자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행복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손자가 맛있게 음식을 먹고 나자 할머니는 계산대로 와서 그저 꼬기꼬기에 숨겨놓은 돈을 꺼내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 광경을 보고 있던 이 식당의 주인이, 아, 오늘은 저분들을 대접해야 되겠구나. 근데 기분 나쁘지 않게 대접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머리에 딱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어요. 할머니, 오늘은 돈 안 내셔도 돼요. 아이, 왜 돈을 안 내요? 우리 식당에 100번째 오는 손님은 무료거든요. 그러면서 100번째 왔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식사 대접을 했는데 받질 않아요. 그러니까 할머니하고 손자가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이었어요. 그 다음날 식당 주인이 저 멀리 식당 밖을 바라보니까는 어린아이 하나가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았더니 어제 왔다가 아이예요. 어제 자기 혼자 배불리 먹고 나서 미안하니까 할머니한테 음식을 얻어주려고 100번째 들어가는 손님을 되기 위해서 사람 숫자를 세고 앉아 있는 거예요. 큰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거기다가 손님 하나 들어가면 돌 하나 던지고 돌 하나 던지는 거예요. 근데 그 식당에 그날 따라서 손님이 많지 않아요. 그때 주인이 생각을 했어요. 아, 저 아이가 지금 100번째를 기다리고 있구나. 어떻게 하지? 그래서 자기가 아는 사장에게 전화했어요. 어이, 김 사장님, 오늘 우리 국밥집에 손님 좀 많이 데리고 와요. 내가 식사 대접 좀 할 테니까. 또 다른 분에게 전화해요. 박 선생님, 오늘 우리 집에 오셔서 국밥 좀 드세요. 오늘 내가 쏩니다. 아, 그러다가 나자마자 그냥 이 손님들이 들어오는데 30명, 40명, 50명, 60명, 드디어 99명 들어가고 나서 이 아이가 막 식당으로 달려들어오면서, 아, 제가 100번째지요.
그러니까는 딱 100번째 주니까 주인이 하는 말이, 그래 너 100번째야. 제가 할머니 모시고 올게요. 할머니를 모셔서 딱 앉혀놓고 국밥을 대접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더라는 얘기를 기록해 놓고 있는 거예요. 손자를 사랑하는 할머니 마음도 아름답지만은 할머니를 사랑하는 손자의 마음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그러나 함께 즐거워하고 싶어하는 식당 주인의 마음이 더 아름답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자꾸 나 혼자 아름답고 나 혼자 행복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함께 즐거워하기, 함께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리처드 리키라고 하는 케냐의 동물학자가 있습니다. 리처드 리키. 이분이 케냐에 있으면서 연구를 했어요. 그 연구를 뭘 했냐면 인간과 가장 흡사한 원숭이를 연구했어요. 인간과 원숭이가 닮은 점이 뭔지 다른 점이 뭔지를 연구했습니다. 그런데 인간하고 원숭이하고 완전히 다른 부분이 특별히 있더라는 거예요. 흡사한 점도 있지만은 분명한 차이점이 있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원숭이 세계는 철저하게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괴롭히는 세계가 원숭이 세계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원숭이들을 여러분들이 텔레비전에서 보면 알지만은 원숭이들은 강한 원숭이가 약한 원숭이를 반드시 다스립니다. 그리고 강한 원숭이가 약한 원숭이를 반드시 괴롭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원숭이와 다른 것은 약자를 너그럽게 대할 줄 알고 의좋게 나눠줄 줄 알고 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것은 인간 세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람과 원숭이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라고 이 리처드 리키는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이 이기적인 면에서는 동물과 본성이 같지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기에 약한 자를 돕고 사랑하는 마음은 원숭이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괴롭힌다면 그 사람은 원숭이만 또 못한 것입니다. 사람이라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도와주게 되어 있고, 많이 가진 자는 없는 자를 나눠주게 되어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본성이 그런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 공동체가 동물 공동체와 다른 점이라고 리키는 말하고 있습니다. 원숭이의 세계에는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만이 함께 즐거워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절을 지날 때도 마찬가지요, 인생살이도 마찬가지요, 삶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함께 즐거워하기, 함께 즐거워하는 인생의 길을 만들어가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즐거워하셔야 돼요. 여러분, 결혼은 왜 하는 거예요? 함께 즐거우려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왜 모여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함께 즐겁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좋은 지도자는 어떤 자예요? 함께 즐거움을 만들어가는 지도자가 훌륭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함께 즐거워하기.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프로젝트 1탄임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함께 즐거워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앞에서 하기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하기 15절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그랬습니다. 사람만 즐거워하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즐거워해야 그게 진짜 즐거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하기입니다. 찰스 몬로 셸던이 쓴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찰스 몬로 셸던, In His Steps, In His Steps, What Would Jesus Do? 라는 책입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예수님의 발자국을 따라서 예수라면 어떻게 할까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19세기 말 미국의 철도 도시인 레이먼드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레이먼드 제일교회를 담임하신 목사님이 헨리 맥스웰 목사였습니다.
당시 최신 인쇄 기술이었던 라이노 타이프에 밀려서 수동 인쇄 노동자들이 직장을 잃어버렸어요. 수동으로 인쇄를 했던 사람들이 소위 이 자동 인쇄 라이프가 나오니까 다 직장을 잃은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잭 매닝이라고 하는 이 실직자가 이 맥스웰 목사님을 찾아온 겁니다. 맥스웰 목사님을 찾아와서 목사님에게 자기 사정 얘기를 한 거예요. 목사님, 저는 인쇄공인데 직장을 잃었습니다. 아내가 먹을 것이 없이 살다가 죽었습니다. 딸 하나가 있는데 딸 하나와 함께 살 수 없어서 제 친구에게 잠깐 맡겨두었습니다. 목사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 수많은 실직자들이 찾아오는 그것을 목사님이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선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그 잭 매닝이라는 그 실직자가 주일날 교회에 온 거예요. 주일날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를 한참 드리고 있는데 뻘떡 일어나더니 막 떠드는 거예요. 당시에 이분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너무나 이기주의적이에요. 기독교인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외치지만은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다. 이게 무슨 기독교인가? 라고서 외치다가 그만 심장마비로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요. 이 교회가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러니까 맥스웰 목사님은, 담임 목사님은 어찌할 줄을 몰라요. 그러면서 그 다음 주일날 설교를 바꾸는 거예요. In His step, 예수님 따라하기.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아가기, 예수님처럼 말하기, 예수님처럼 행동하기, 이 운동을 전개하면서 그 다음 주일날부터 이 가난한 자를, 실직자를 돕자고 하는 운동이 전개되면서 아주 많은 군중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 땅에 실천력 있는 기독교인들을 만드는 일에 큰 공을 세웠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운동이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그러지 않습니까? 가난한 사람 오면은 미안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말은 하지만 도울 생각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운동이 전개되는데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는 삶이 우리 앞에 자꾸 전개되잖아요. 아름다운 신앙, 아름다운 인생, 아름다운 명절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하면 그 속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하기, 예수님처럼 하기 운동이 전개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은 힘대로 드리기. 오늘 성경 16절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빈손으로 뵙지 말라는 거예요. 17절에 말합니다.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복을 받은 만큼 네 힘대로 드릴지니라. 유대인들은 1년 세 번은 하나님께 주신 복의 분량을 따라 예물을 드립니다. 1년 세 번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예물을 드려요.
저는 목회하면서 참 많이 감사합니다. 아는 것도 별로 없는 무식한 목사, 배운 것도 별로 없는데 참 좋은 교회에서 목회하는 것이 감사하고 참 좋은 성들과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교인들에게 사랑 많이 받고 살지, 교회 멀지 않은 가까운 사택에서 편안하게 인생 살고 있지, 좋은 차 타고 다니지, 아들 하나 있는 놈 목회 잘하고 있지, 손자 손녀 내게 행복 주지, 다 감사할 일밖에 없어요. 참 많이 감사해요. 어떨 때 생각하면 아이고 나같이 알지도 못하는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감격적인 목회를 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해요. 참 많이 받았어요. 가만히 앉아서 기도해보면 참 많이도 받았다 생각해요. 많이 받았다. 그래서 저는 수시로 감사헌금을 하려고 해요. 많이 드리려고 힘을 써요. 하나님이 주신 만큼 드려보려고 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감사하며 사는 목사로 살고 싶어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빈손으로 하나님을 배우지 말라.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 복을 받은 만큼 힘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이 받으셨잖아요. 그 정도면 많이 받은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아름답게 살려면 감사하는 마음이 많아져서, 감사의 분량이 많아져서 감사를 많이 하면 인생도 아름답고 신앙도 아름답고 인간관계도 아름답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많이 드리세요. 함께 살고 있는 가족에게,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인들에게, 함께 만난 사람에게 감사를 많이 드려보세요. 어느 정도 드려야 되느냐? 분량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만 감사를 해보세요. 드려보세요.
아름다운 인생, 아름다운 신앙생활, 아름다운 명절은 함께 즐거워하기, 하나님 앞에서 살기, 그리고 힘대로 드리기, 힘대로 감사하기. 여러분, 이렇게 살면 인생도 아름답고 가정도 아름답고 신앙도 아름답고 명절도 아름답고 여러분의 모든 삶에 행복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임하는 오늘 예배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손들고 따라합니다. 손들고 따라합니다. 함께 즐거워하기. 옆에 분을 보시고 함께 즐거워하기. 혼자 잘 먹고 배부르면 그거 안 좋은 거예요. 함께 즐거워하기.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기, 힘대로 감사하기, 힘대로 드리기. 그러면 여러분 인생, 여러분 신앙, 여러분의 삶이 만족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름다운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모두 함께 즐거워하기를 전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힘대로 드리기, 감사함으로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은 아름답고 신앙은 아름답고 사는 공동체는 천국이 되어갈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듣고 우리 모두 함께 즐거워하기, 하나님 앞에서 살기, 힘대로 드리기, 이 운동을 전개하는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들, 아름다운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